네, 이제 환보님께서 공격을 하실 겁니다. 네, 여기서 별을 따줘야 되거든요. 아, 골패미위 과연 딸 수 있을까요? 아, 이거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벽을 못 부셨어요. 자, 마법사는 생각보다 빨리 넣기는 했는데 골렘이 조금 더 살 것 같긴 합니다. 네, 페카가 들어가고 마법사가 들어가고 여기까진 비슷한데 일단 골렘이 아직 많이 살아있기 때문에 아까랑은 좀 다르게 진행이 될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잘 부수고 있고요. 멋진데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고. 오, 어이구. 네, 제대로 들어가고 있어요. 괜찮습니다. 요거 할 것 같아요. 요거 안파, 요거 안파 생각해 볼만해요. 자, 아직 바바킹도 스킬이 남아 있습니다. 아처퀸 살았고요. 자, 대포 하나가 좀 걱정인데 요거 아처퀸이 뭐 조리할 수 있죠? 네, 그렇죠. 맛있게 만들 수 있죠. 자, 1분 40초 남았습니다. 자, 1분 40초 동안에 뭔가 할 수 있습니까? 자, 골렘 앞서서 가면은 아래쪽에서는 마법사랑 아처퀸이 올라오고, 자, 이거 완파가 눈앞에 있거든요. 가능할 것 같거든요. 야, 환보님 오늘 일 한번 냅니까? 아, 좋습니다. 야, 이거 완파네요. 야, 우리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네, 자연스럽게 공격을, 아, 잠깐만요. 잠깐, 아니야, 끝났어. 1분이나 남았어요. 1분이나 남았어요. 게다가 발 빠른 아처퀸이 있어요. 네, 아처퀸이 발이 빠르거든요. 네, 아처퀸이 발이 빠르기 때문에 반대편까지 가는데, 네, 한 15초면 갑니다. 아우, 좋아요. 완벽합니다. 3별. 네, 그리고 제가 보여드리진 않았지만 우리 꽁이님께서 뒤늦게 공격을 해서, 네, 7회에서 2별을 땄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예, 바로 재한님 고고. 네, 재한님께서 바로 공격을 할 겁니다. 재한님 고고. 고고.
재한님께서 7위를 공격하십니다. 아, 라벌이에요. 야, 이거 라벌입니다. 자, 이거 볼만하겠는데요. 자, 클렌즈 원병 꺼내는 거죠, 지금. 꺼냈어요, 꺼냈어, 꺼냈어, 꺼내서. 끌어내면 돼. 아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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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처로. 좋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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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처 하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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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처 하나만 더, 하나 더. 그렇죠. 뿌려, 뿌려, 독 뿌려. 오, 좋아. 좋아요. 굉장히 좋아요, 지금. 아처킹까지. 아, 속전속결입니다. 아예 그냥 스킬 쓸 각오를 하고 들어갔어요. 난 여기 완파한다. 완파할 거다. 네, 이런 거죠. 자, 라바 들어갔습니다. 아, 벌룬 끊어치기를 시전하고 있어요. 네, 끊어치기는 좋지 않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라바펍이 터지는 순간에, 아, 아처퀸이 없지. 아처퀸이 없지. 8홀이라. 끝났네요. 아처퀸이 없어요. 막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이거 못 막거든요. 이걸 무슨 수로 막습니까? 아, 아처퀸이 없어요. 저도 너무 놀랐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네. 그러고 보니까 8홀이라서 상대편에는 아처퀸이 없는 거예요. 라바가 하나 안 터졌습니다. 요거 완파입니다. 근데 이거 완파가 안 날 수가 없죠. 네, 완파가 안 나면 이상한 거죠. 야, 3스타. 오늘 왜 이렇게 작전이 막 맞아 떨어지는 거야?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라바를, 이 재한님께서 저한테 물어보셨습니다. 라바를, 세 개를 세 방향으로 집어넣을까요? 라고 말씀하셔서 제가, 얘기를 해드렸어요. 두 방향이면 된다. 두 방향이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알려드린 전술로 이렇게 완벽한 결과를 내는 우리 재한님, 네, 아주 멋진 재한님이십니다. 네, 그렇습니다. 완파입니다. 이 완파의 반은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네, 완파의 반은 제가 한 거나 다를 바 없다는 말을 하려다가, 네, 그건 안 좋은 발언이란 걸 깨달았어요. 자, 아무튼 3별 완벽하게 준비된 공격이었고요. 자, 별 3개짜로 3개 차이로 턱밑까지 추격하는 라이너TV, 턱밑까지 추격하고 있습니다. 시간은 14분 55초 남았습니다. 자, 이제 똥파리님께서 공격을 하실 겁니다. 똥파리님, 고! 자, 똥파리님께서 11을 공격하실 거고요. 자, 요걸 좀 지켜보도록 합시다. 12 따고 9이 따면은 <laughs> 자, 똥파리님 공격입니다. 아, 골패위. 아, 네, 좋은 선택이에요. 네, 하지만 상대 방어타워 수준이 그래도 8월 풀방까지 아니어도 네, 어느 정도 올라와 있으니까 좀 조심해야 되고요. 근데 길을 뚫기가 어려운데, 아, 또 감동적이네요. 네, 이 숫자를 보십시오. 해골 돌격병의 숫자. 아, 근데 마법사 투입이 늦어요. 아, 요게 좀 문제네. 마법사를 빨리 투입하지 않으면은 이 드래곤에 맞아 죽거든요. 네, 독마법을 빨리 넣든지 마법사를 빨리 넣든지 둘 중 하나 빨리 넣어야 되는데, 예, 마법사를 너무 아끼고 있어요. 자, 지금 이걸 회복 마법으로 버틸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골렘 다 죽었습니다. 요게 좀 아쉬워요. 골렘이 너무 빨리 죽는 게. 아, 그 다음에 너무 막 집어넣는데요. 자, 그래도 부술 수 있겠지요? 부셨지요? 자, 지금 잘 들어가긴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이제 회복만 잘 쓰면 돼요. 회복 방법을 조금 아끼는 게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왜냐면 여기에 이 마법사들이 조금 이따 맞게 되면은 그때 마법사들 살리는 방향으로 좀 집어넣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왜냐면 지금 골렘이 없기 때문에. 아, 이거 완파 안 되겠는데요. 제 골렘이 없어가지고요. 아, 다 좋은데 골렘이 없습니다. 자, 요거는 뭐 마법사가 이겼고요. 자, 마지막 페카. 아, 이게 뭡니까? 아, 이게 뭔가요? 우리의 기대를 이렇게. 아, 이건 안 되겠네요. 아, 이건 안 되네요. 아, 좀 슬픈 결과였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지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지막 남은 10위와 9위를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9위의 롱님을, 5위 롱님을, 그리고 10위에다가 레몬님을 투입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좋아요. 롱님 고고! 똥파리님은 반성문 제출하세요. 롱님, 공격을 시작하세요. 자, 공격이 시작될 겁니다. 네, 롱님의 공격이 시작되었습니다. 여기서 반드시 3별을 해야 됩니다. 자, 골패이고요.
자, 여기서 마법사의 피해가 많아지면 안 되는데요. 아, 그냥 쓰면 되는데. 독마법을 안 쓰고. 네, 역시 노련하군요. 네, 롱님이 아주 노련하게 잘 들어갔습니다. 자, 마법사 숫자도 많고요. 근데 골렘이 레벨이 좀 낮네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생각할 때는 완파를 하기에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자, 지금 이거 아낄 필요가 없죠. 그죠? 네, 회복 마법 아낄 필요가 없죠. 일단 여기만 돌파하면 바로 보이는 거니까요. 완파가 보이는 거니까 여기서 죽는 것만은 피해야 되겠죠. 아, 근데 저 아처타워가 암살자예요. 많이 잡혔어요. 자, 회복을 써서, 그렇죠. 마법사를 살려야죠. 아, 좋은 선택이었습니다. 방금 마법사를 살린 거는 정말 마음에 드는 선택이에요. 자, 아래까지 잘 내려왔고, 페카가 맞는 게 좀 불만인데, 자, 여기서 마법사 죽는 것도 좀 불만이고요. 자, 이제 시간의 문제가 될 것 같은데요. 자, 시간의 문제인데 걸음 느린 페카가 과연 얼마나 할 수 있을지. 자, 벽은 부셔줬고요. 자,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자, 50초. 아, 시간 문제가 될 것 같은데요. 시간이 모자랄 것 같거든요. 아, 이 바깥쪽에 남아있는 이 건물들이, 아, 마법사가 이쪽으로 가준 거는 굉장히 다양한 일이에요. 아, 근데 33초. 아, 저 아처타워 하나 남을 것 같거든요. 아, 너무 아깝습니다. 시간이 돕질 않네요, 시간이. 아, 이거를 부술 수가 없네요. 아, 아처라도 한 게 있었으면은. 아, 마지막, 아, 마법사가 가기엔 너무 멀어요. 마법사가 뛰어가기엔 너무나도 먼 거리. 아, 너무 아깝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아, 갤럭시님도 없는데 이런 저주라니.
와, 너무 안타깝네요. 정말 너무 안타깝네요. 네, 하지만 우리는 지지 않았습니다. 자, 막판 대격돌입니다. 우리는 초콜릿님이 4위를 공격했고요. 상대 2위가 9위를 쳐서 별을 하나 따러 왔습니다. 자, 진짜 지금 굉장히 심각한 상태예요. 다 정해드렸으니까 얼른 공격하세요. 네. 네, 현우 어린이 아무 곳이나. 아무 곳이나. 자, 지금 이거는 선별하러 들어간 거거든요. 네, 레몬님이 자비 없이 선별하겠다 이러고 들어간 것이 가신 거라서 요거는 선별을 해줘야 됩니다. 네, 선별 못하면은 진짜 이거 난리 납니다. 이거는 라이너TV 멸망입니다. <laughs> 선별 못하면 멸망이에요. 네, 분노 마법 맞았기 때문에 네, 아처키는 정리가 됐고요. 네, 뭐 벌룬도 충분하고 신속마법도 충분하고, 네, 요거는 뭐 당연히 완파를 하러 들어가신 거기 때문에 네, 완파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서의 완파는 당연한 결과라고 보셔야 됩니다. 우리 편은 1위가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공격을 한 거니까 네, 요거는 뭐 당연한 결과죠. 그 당연한 결과를 낼 수 있는 또 한 사람이 또 제가 있기 때문에 네, 여기서 별딴 거는 뭐 당연합니다. 자, 막판 화력에 놀라서 상대편도 반격을 해왔는데 여기도 뭐 1별은 따겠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상대편의 최대치는 23개입니다. <clears throat> 9위 가셔도 돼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9위 가셔도 됩니다. 아무데나 가세요. 레몬님 왜 안 가요? 자, 2분 20초 남았습니다. 자, 아무데나 가면 됩니다. 아무데나. 자, 여기 골위인데 상대 8홀이고요. 벽 부수고 들어가는 거라서 네, 이거 못 막습니다. 이거 못 막아요. 네, 요거 완파 날 겁니다. 네, 현우 어린이가 아무리 이 현우 어머니께서 하시는 것 같은데, 현우 어린이 어머니께서 네, 아무리 뭐 대충 해도 요거는 완파가 나겠죠. 네, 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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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고 네, 마법사 들어가면은 뭐 네, 끝난 거죠.
자, 이거 불안해도 이거 보고 있을 때가 아니거든요. 저도 공격할 때 정해야 됩니다. 아무데나 들어가서 제가 3별을 해야 되거든요. 자, 지금 이게 1별 승부가 날 것 같아서 비기는 건 있을 수가 없고 반드시 이겨야 되는 건데, 아무튼 요거는 3별을 했다고 보겠습니다. 아, 네, 마녀가 많으니까 네, 영웅도 있고요. 3별 하겠죠. 네, 이건 3별 할 거예요. 네, 골렘도 살아있고 부술 거 다 부셨고, 네, 화력 어마어마하고요. 일단 아처도 좀 남겼고요. 네, 바깥쪽 실패 이런 거 없을 것 같고요. 네, 여기는 완벽할 것 같습니다. 자, 레몬님 공격 들어갔고요. 자, 아무데나 들어가시면 됩니다. 결국 23개를 내줬습니다. 자, 50초 남았습니다. 저 마지막 공격 갈 곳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꽁이님도 아무데나 할 수 있는 곳으로 가셔야 돼요. 곳으로 가셔야 돼요. 자, 별 추가 됐고요. 이 22개. 아, 자, 11을 따야 되는데요. 자, 저도 지금 들어가야 됩니다. 저 6위라도 들어가야 되거든요. 아, 여기 만만치가 않다. 그래도 내가 들어가서 완파를 해야지. 여기 아니면 어디 가겠어. 5위는 어때요? 아, 5위가 차라리 난데 나는? 5위로 가죠. 네, 5위가 낫겠습니다. 네, 바로 가겠습니다. 5위 바로 갑니다. 공격! 아, 와, 진짜. 자, 저 아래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여기쯤 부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여기쯤 부숴주는 게 낫고, 골렘 들어가주고, 자, 갑니다. 자, 이거 지금 제가 완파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지금 마을에 간 포승, 아, 가운데 대형 폭탄이 진짜 많이 아프네요.
아, 바바킹 스킬을 못 썼어요. 제가 딴 데 신경 쓰느라. 자, 이거 뭐 이별 이런 건 뭐 당연한 거고 저는 완파를 해야 되는, 네, 그런 사정이 있기 때문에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저는 완파해야 됩니다. 왜 아프는가요? 자, 스킬 최대한 아끼고요. 써야죠. 자, 1분 13초. 저는 성공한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성공한 것 같아요. 저는 성공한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긴 것 같아요. 네, 3별. 3별 하려고 들어온 거기 때문에 네, 3별은 당연히 해야 되는 거였고요. 네. 저는 성공한 것 같습니다. 저는 성공했습니다. 자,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결과는 클랜전은 승리입니까? 패배입니까? 전쟁 결과! 아, 이럴 수가. 아, 이럴 수가. 결국 11을 이기지 못했네요. 아, 결국 여길 따질 못했네요. 아, 막판에 11을 딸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네, 그걸 못 땄네요. 네, 그걸 못 땄고. 아, 우리가 상대가 강하긴 했습니다. 상대가 강하긴 했었는데, 네, 우리가 이렇게 많은 낚시에 성공하고서도, 네, 상대방 이렇게 많은 낚시에 성공하고서도 끝내 11을 털지 못해서, 네, 지고 말았네요. 예, 사실상 동점이지만, 23대 23으로 동점이지만, 네, 이게 종합하게 퍼센테이지에서 0.2% 뒤지면서, 패배를 하고 마네요. 아, 굉장히 아까운, <laughs> 너무 아깝습니다. 제가 마지막에, 예, 공격 성공을 했는데, 아, 대단히 아쉬웠네요. 아, 참.
아, 막판 레몬TV님이 66%로 실패를 하셨군요. 아, 정말 너무 아까웠네요. 롱님의 99%도 너무 아까웠고요. 정말 이거 한 끗차 승부 아닙니까? 롱님 99% 너무 아까웠고, 아까 레몬님께서 공격하셨을 때, 아니, 우리 초콜릿님께서 공격하셨던 1위? 1위에서 49%도 너무 아깝고요. 아, 조금 아쉽네요. 네. 아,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이번 클랜전 정말 승리로, 할 수 있다 생각을 했었는데, 작전도 나름 완벽하게 꾸렸지만 제대로 안 들어간 게 좀 아쉽네요. 예, 마지막에 제대로 공격이 들어가지가 않아서 조금 아쉽게 끝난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래도 이거 명승부죠? 네, 이 정도면 명승부라고 봅니다. 네, 평균 파괴율이 조금 떨어졌고, 종합 파괴에서 81.1%. 네, 아, 너무 아쉬웠습니다. 81.1%. 네, 조금 아쉬웠네요. 자, 그러면은, 네, 여러분, 요번 클랜전 승리로 장식해서 보여드리고 싶었지만, 승리로 장식할 수 없었고요. 그래도, 재미있는 홀락시를 이용한, 네, 재밌는 클랜전 많이 보여드린 것 같고요. 네, 그러면은 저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더 멋진 전술 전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 안녕.